예, 뭐, 거기서 아무 데서나 하면 됩니다. 제가 보려고 맞는다. 양지예 시, Y는. 어, 이 시는 왜 갖고 왔느냐 하면요. 내용을 보면은 똑같은 서정적인 분위기, 예, 등산을 가거나, 예, 산에 오르는 이런 체험을 시로 썼는데, 이 시가 현대적인 풍인데 뭐가 다른냐? 제목이 달라요. 남들이 안 쓰는 제목을 쓴다 이 말이에요. 보통 우리가 이걸 시로 쓰면 어떻게 하면 산에 오르다, 그죠? 산에 올라, 등산 갔어, 보편적 서잖아요. 이거를 제목을 달리 해줌으로 해서 더욱더 현대시를 신선하게 보이게 한다 이 말입니다. 남들은 전부 다 그 국수머리를 해서 긴 머리를 하고 있는데 누군가가 완전 라면 삶아가 덮어놓은 것처럼 뽀글뽀글 해놓으면 독특해 보이잖아요. 그죠? 그처럼 신선함을 부여하기 위해서 제목을 달리하고 있는 것 같다 이 말입니다. 자, 보면은 양지예 시 Y는 Y는 산을 오른다. 푸른 정적에 잠긴 산, 침묵 안고 서 있는 나무, 무거운 비밀만큼 허공 속으로 휘어진 나뭇가지, 땅속 깊이 내려앉은 나무의 숨은 내력 누가 알리. 홀로 두고 산을 내려왔다. 여기서 나무라는 존재와 인간인 나의 존재가 변별성을 갖고 있죠. 그 결국 산의 아름다운 경치를 보러 가고 산에 가서 나무와 함께 했으나, 그러나 나무와 인간인 나와는 동질의 세계가 아니라는 것이죠. 예. 다시 보면 산을 오른다. 푸른 정적에 잠긴 산. 푸른 정적에 잠긴 산이니까 어, 인간인 우리가 아무리 산에 가서 즐거워하고 메아리를 불러도 산은 침묵이다 이 말이야. 자기 마음 다스리기만 할 뿐이다.
그러니까 그 생성하는 자라는 나무도 역시 침묵 안고 서 있다. 나무가 인간처럼 뭐 나불나불 대는 것도 아니고 화낸다고 삐치는 것도 아니고 그거 좀 기쁘다고 어 말이죠. 입이 째지도록 웃는 것도 아니다 이 말이에요. 그 산을 아마도 이 시는 신성시하는 것 같아요. 어, 그냥 등산이 아닌 걸로 기억이 됩니다. 그러니까 무거운 비밀만큼 허공 속으로 휘어진 나뭇가지, 나무가지도 아무 말 없이 묵묵히, 그죠? 자신의 길을 가겠다는 듯 자신의 어떤 하늘에 닿으려는 소망처럼 나뭇가지가 여기저기 허공을 향해 뻗쳐 있지요. 자, 여기서 이미지 표현이 또 잘 됐는데 뭐가 잘 됐냐면 나무의 형상을 이렇게 어, 무욕의 세계로 에, 이렇게 그, 어, 내재화시켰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 제이 연. 그러면은 이제 오, 나무가 땅속 깊이 내려앉은 나무에 숨은 매력. 아까는 어, 나무 가지를 얘기했는데 일 연에서는 제이 연에서는 나무가 그렇게 에, 튼튼하게 에, 서 있으려면은 뿌리가 튼튼해야 되겠지요. 그런데 그 나무의 뿌리가 내려진 그 튼튼함을 나무의 숨은 매력은 누가 알겠습니까? 모른단 말이에요. 몇 미터 뿌리를 내렸는지. 아, 그래서 이 시는 어, 조금 어, 어, 도가적인 시 같은데 우리는 산에 아무리 올라도 나무를 만나도 그 나무의 속성, 나무의 사상, 나무가 주는 의미를 인간은 다 체득할 수가 없는 한계가 있다는 것을 말해주죠. 그 결국은 어떻게 됩니까? 홀로 두고 산을 내려왔다. 그러니까 나무를 다 잃지 못했다. 이 말이죠. 아, 무한한 자연의 세계의 존재인 나무는 인간인 에, 우리보다 더한 어떤 어, 이념과 깊이를 어, 지냈는지 다 우리는 어, 알아낼 수가 없는 심오함이 있는 자연의 존재로서의 역할을 하고 있지 않은가 하는 그런 어, 생각이 듭니다. 예.
오늘 또 멀리서 오셔가지고 아주 귀한 또 유익한 강의를 해주신 서지월 교수님께 다시 한번 박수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사진 찍는 아이고, 건강을 위하여.
예, 비디오 나오니까. 자, 절, 예. 위하여. 절로 한번 보시고, 절로, 예.
예.
우리가 선수님하고 같이 있다 보니 우리가 선수가 된 기분입니다. <laughs> 내가 접수해놨어. 돈 아까운 것은 알지? 그러더라고. 그래도 어, 나 알았어요. 내 돈 아니니까 뭐. 안 갔네.
시각적으로 뭘 나타내는 것 같고
이게 말만 해야 하니까.
아까 얘기했니까.
말만 해야요.
아, 뭐 대문 하나가 없어.
아니, 문학관 하나.
인간에 이렇게 발지자고 보면은 정말로 그런 나같이 잘 못 써.